유월 칠일 금요일 김유정의 톡톡 동해안입니다. 구룡포 해녀의 이야기를 토대로 만든 마당극 해녀의 밥상이 다음 주 화요일 저녁 포항 철길숲에서 공연됩니다. 이 마당극을 만든 향토무형유산원 장임순 연출가와 자세한 내용 알아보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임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선 이번에 이 마당극을 만든 곳이 향토무형유산원이라는 단체인데요.
네. 네, 맞습니다.
먼저 이 단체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저희 단체는 이천십구 년도부터 포항에서 활동을 시작을 했고요.
네.
그리고 지역의 이야기를 가지고 마당극으로, 정통 마당극 기법으로 연출을 해서 공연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 이전에 그 향토무형유산원이라고 하기 전에는 포항 향토무형유산원이었어요.
네.
그래서 이천십사 년도에 포항의 구전요, 구전요를 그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는 이야기를 예, 그 노래를 얘기하거든요.
음. 네.
구전요를 가지고, 어, 포항에서는 처음으로 무대 공연만 시킨 기록 경험이 있고요.
음.
그리고 나서, 어, 포항 토속민요를 가지고 한 삼 년 정도 공연을 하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그 석곡 이기준 선생의 이야기를 가지고 국악 뮤지컬을 만들었어요.
음. 아, 네.
예, 한의학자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죠.
네.
예, 그리고 십구 년까지 그렇게 십구 년, 이십 년도까지죠. 석곡 이기준 선생 이야기로 공연을 하고 이십일 년도에는, 어, 노비 달량의 이야기로 지역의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그 해녀 이야기, 구룡포 해녀 이야기로는 올해로 삼 년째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정말 그동안 우리 지역의 이야기를 다양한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서 공연을 해오셨는데 이번에 이제 구룡포 해녀를 소재로 한 마당극을 제작하셨잖아요.
네네. 네.
이거 어떻게 제작하게 되셨는지 좀 궁금해요.
네. 그 동해안을 따라서 해안가 마을에는 어디든 해녀가 다 있었거든요.
네.
예. 근데 지금도 해녀는 제주에만 있다라고 알고 있으신 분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음. 네.
예, 그래서 코로나가 시작되기 직전 이천십구 년도부터 아, 해녀 이야기로 마당극을 좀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그 코로나 때문에 그 인터뷰가 불가능했었어요.
음. 네. 음.
그래서 일 년 정도 미뤄진 상태에서 제가 마당극 공연을 기획을 해서 연출을 하게 됐는데 포항에 있는, 어, 해녀들이 경북 해녀수의 팔십 퍼센트예요.
네.
예, 그만큼 구룡포 해녀수가 경북에서는 굉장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지금 연령이 굉장히 고령화가 돼서 지금 해녀의 명맥이 끊어질 위기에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도 너무 안타깝고, 그래서 처음에 해녀의 이야기로 공연을 시작을 하면서, 아, 제주에 있는 해녀가 유네스코에 등재는 되어 있지만 제주만이 아니라 바닷가 마을에는 어디든 해녀가 있다라는 걸 알리고 싶었고요.
네.
그리고 경북의 해녀가 이만큼 지금 생업을 하고 있으며 그 경북의 해녀수의 팔십 퍼센트가 구룡포 해녀라는 거를 알리고 싶었어요.
음. 네.
우선은 포항 시민에게도 알리고 싶었죠.
네.
예, 그렇게 해서 기획해서 시작을 했고요.
정말. 네.
원래 같은 경우는 삼 년째 공연을 하다 보니까 아, 이제는 뭔가 좀 달라야 되겠다.
음.
해녀가 있다라는 것만을 알리는 게 아니라 해녀의 그 물질 생업과 동반해서 할 수 있는 다른 방안을 제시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제주도에는 그 해녀의 식탁이라는 사업체가 있습니다.
네. 음. 네네.
예, 그 사업체는 그 사업을 하는 사업가와 제주에서 물질을 하고 있는 해녀들이 같이 공동으로 운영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거기에서 그 착안을 해서 해녀의 밥상이라는 제목으로 원래 공연을 연출을 하게 됐어요.
음. 네. 아, 정말 좋은 취지로 이렇게 공연을 만드셨는데, 어, 제가 잘 몰라도 일단, 일단은 뭐 마당극이다라고 하면 소리도 있고 또 연기, 춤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네네.
또 여기서 빠질 수 없는 게 또 관객과 함께 주고받는 소통, 이게 참 적극적인 공연으로 알고 있는데, 네, 이 해녀의 밥상도 그래서 좀 기대가 되는 작품입니다.
네. 맞습니다.
어, 어, 어떤 내용이고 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작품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네. 우선은 처음 여는 마당에서는 해녀의 밥상 개업식장이 펼쳐져요.
네.
네, 그날이 오픈하는 날이에요.
음.
그래서 관객은 모두 다 오픈식에 참석한 손님들인 거예요.
아, 네.
네, 그래서 관객 중에 몇 명을 마당판으로 모셔서 그 인사말도 좀 듣고요.
<laughs> 네. 네.
아, 우리 개업식에 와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좋은 말 해주세요. 이렇게 관객 쪽에 그 무작위로 해서 이야기도 좀 듣고, 그리고 나서 그 해녀의 밥상에 있는 모든 직원은 해녀들인 거예요.
네. 네.
거기에 해남이 출연을 합니다.
음.
예, 남자가 물질하는 사람을 해남이라 하는데 구룡포에 해남이 지금 생업 중이에요.
네.
한 분이.
음. 아.
젊으신 분이 삼십 대가.
헉, 그렇군요.
예, 그래서 그 과거의 이야기가 아닌 현재 이천이십사 년도의 이야기로 해녀들이 젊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모태로 가져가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물질에서 수확한 수확물로 해녀의 밥상 식탁에서 관광객과 손님들이 거기에서 체험과 함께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이야기로 스토리가 전개가 돼요.
네.
예, 그렇게 하면서 이제 그 주방에서 일어나는 사건, 사고들, 그러니까 그 뭔가 진행이 되다 보면 그 안에서 불협화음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것들을 이제 재미있게 풀어가는 거예요.
음.
그 와중에 그 체험하는 부분, 그리고 저희들이 음식도 직접 준비를 했습니다.
오, 진짜요?
예.
<laughs>
네. <laughs>
아니, 정말 어, 관객들이 참여하는 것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고, 이게 현재 얘기가 그대로 담겨 있다고 하니까 정말 뭐 우리의 얘기다라고 참 잘 받아들여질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제작진이나 출연하시는 분들 모두 우리 지역 분들인지 좀 궁금해요.
네. 어, 맞습니다. 네. 거의 저희가 구십 퍼센트가 지역분이고요.
음.
그 전문 마당 배우 두 분, 두 분을 광주에서 저희가 섭외를 했어요.
네.
예, 제가 또 그 어려서부터 십 대부터 마당극을 쭉 해왔거든요.
음, 네.
예, 그래서 그 광주에 있는 선배 마당 전문 배우 남녀분을 초대를 해서 관광객으로 출연을 해요.
네. 아.
예, 그래서 관광객 시각에서 보는 구룡포와 포항의 모습도 이번에 같이 이야기를 하게 되고 나머지는 전부 다 모든 제작진이 다 포항입니다.
음. 네. 그렇군요. 거의 대부분의 제작진과 출연진 분들이 이제 또 지역 출신 분들이다라는 점도 참 뜻깊은데, 계속 이 마당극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 좀 궁금한데 혹시 어, 직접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네.
조금이라도?
저희가 공연을 하면서 그 노래를 직접 저희들이 제작을 했거든요.
음, 네.
예, 이 공연에 맞는 노래를 그 포항에서 활동하고 있는 박지명 작곡가에게 부탁을 해서 몇 곡을 작곡을 했어요.
네. 네.
그 중에 제가, 어, 노래를 잘하지는 못하는데 한 곡 정도 한번 불러볼까요?
네. <laughs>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면 제가 신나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물을 끓여라. 멸치 육수에 밀가리 반죽 홍두깨를 불러라. 누르고 밀고 다시 돌려 밀고 줄을 서시오. 먹기 좋게 썰자 가지런히 썰자 육수에 풍덩 문어도 넣고 성게도 넣자 귀한 몸 납시오.
깔때기 국시, 깔때기 국시, 깔때기 국시, 깔때기 국시 납시오. 얼쑤!
네.
이상입니다. <laughs> 깔때기 국시가 해녀들이 물질을 하면서 배고플 때 먹었던 국수거든요.
<laughs> 네. 네.
예, 그래서 거기에 그 육수를 내면 바닷가에는 많은 해산물들이랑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문어도 들어가고. 네. 그렇죠.
그런 것들을 넣어서 육수를 내고 그 동글동글 말면서 깔때기로 이렇게 쭉, 예, 뽑아낸다 해서 깔때기 국수예요.
음, 그렇군요.
<laughs>
정말 노래를 듣는데 '아, 먹고 싶다.'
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꼭 오셔서 공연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 마당극 해녀의 밥상이 말씀하신 대로 다음 주 화요일 저녁 철길숲에서 열리잖아요.
네. 네네.
네, 정확한 좀 공연 장소랑 또 관람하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지 좀 자세하게 안내해 주시죠.
네, 저희가 유월 십일일 화요일 저녁 일곱 시 사십 분에 철길숲 오크정원 야외 공연장에서 펼쳐지는데요.
네.
위치가 바로 엠비씨 방송국 뒤쪽입니다.
음.
예, 거기에 저희들이 그 설치를, 부스 설치를 다 하기 때문에 아마 걸음을 하시면 찾기는 쉬우실 거예요.
네.
그래서 조금 일찍 오시면 저희가 앞풀이부터 해서 이십오 분부터 시작을 해요.
음.
그러면 그 악사들이 연주를 하면서 공원을 한 바퀴 빙 돌아서 판으로 와서 공연이 시작돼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이 한 이십오 분쯤부터 시작이 하는데 한 일곱 시 이십 분쯤 저녁 간단하게 잡수시고 운동 삼아 오셔서 마당극 공연으로 구수하고 정감 있는 포항의 말로 저희들이 공연을 하기 때문에 재미있게 함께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뭐 관람하려면 따로 뭐 예약을 해야 한다거나 그렇진 않습니까?
네네. 야외 공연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그 예약이나 티켓 이런 것은 없고요. 전부 초대석으로 함께 관람이 가능합니다.
음. 네. 어, 앞서 이제 향토 무형 유산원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셨잖아요.
네네.
그러면 앞으로는 또 어떤 활동들을 또 계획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예, 저희 그 이경희 대표와 함께 앞으로도 마당극은 늘 포항의 이야기, 포항의 역사와 이야기로 전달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은 시민들에게 어, 마당극으로 풀어서 해학적으로 전달하다 보면 쉽게 전파가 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게 기획을 할 계획이고요. 지금 해녀 공연을 꾸준히 하다가 그 다음엔 이제 그 포항에서 가까이 갈 수 있는 독도 이야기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정말 좋네요. 어, 이제 끝으로 바람 더 남기실 말씀 전해주시죠.
네.
어, 포항에는 전문 마당패가 없어서 저희들이 처음에 출발하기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음, 네.
근데 지금은 함께하고 있는 단원들이 아주 전문가 수준은 아니지만 준전문가의 수준까지 저는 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분들과 작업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우리 한국의 전통 예술에 대한 관심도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포항의 역사와 이야기가 굉장히 다양하게 많아요. 이런 것들을 저희 향토무용유산원에서는 계속 마당극으로 풀어갈 겁니다. 그때마다 많은 분들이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 즐겨주시길 바라는 마음이 가득합니다.
네, 정말 포항의 이야기를 담은 마당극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렇게 만들어지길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향토무형유산원 장임순 연출가와 이야기 나눴습니다.